안녕하세요. 원테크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 소개해드리면서 이번에 구입한, 새로 구입한 블루예티 마이크하고 비교하면서 블루예티 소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씨엠 칠공일공이라는 마이크고요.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따로 뭐 설치나 별도 잭이 필요 없이 이 요쪽에 있는 요, 아, 이런 마이크가 꺼지지. 요 단자를 이용해서 피씨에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입니다. 아까 그 마이크를 바로 컴퓨터에 연결하면 이 녹음 장치들 목록에 유에스비 오디오 디바이스 이렇게 장치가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 볼륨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요. 저는 한 칠십 정도에 맞춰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지씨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거는 유에스비 마우스에 보통 있는 옵션인데 이 마이크 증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가 마이크 증폭을 사용하지 않으면 굉장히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큰 소리로 말을 해야 소리가 좀 잘 들어가고, 이 증폭을 사용하면 감도가 굉장히 높게 증폭이 되죠. 대신 단점은 이거를 키게 되면, 이 옵션을 키게 되면 이 약간 화이트 노이즈가 있을 수 있어요. 가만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을 때 이 전자파 같은 소리가 살짝 들리거든요. 한번 들리는지 한번 느껴보시죠. 들리시나요? 제가 나중에 새로 구입한 마이크랑 비교해서 한번 다시 들려드릴게요. 제가 이 마이크를 사용해 본 소감은 한 사만 원대 약간 저렴하면서도 좋은 소리를 내주는, 화이트 노이즈가 약간 있긴 하지만 뭐 방송하면서 음악을 틀어놓거나 게임 소리가 있다면 그렇게 크게 신경이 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저는 아쉬웠어요. 가격 대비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마이크는 블루예티라는 마이크예요. 유튜버들이 뭐 에이에스엠알 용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마이크고, 감도가 굉장히 좋아서 아주 작은 소리도 굉장히 잘 받아들이는 그런 마이크로 유명한 마이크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되는 마이크입니다. 해외 직구를 통해서만 구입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구매 대행 사이트를 통해서 저는 구입을 했고, 중고로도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중고나라 같은데. 자, 이 마이크 기능에 대해서 잠깐 서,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마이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지금 연결해 놓은 상태는 아니고, 지금 제 목소리는 아까 보여드렸던 씨엠 칠공일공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 밑에 보면은 이 이렇게 밑에 보면 헤드폰을 연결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로 들어가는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들으면서 녹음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을 보시면 gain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데, gain이 높으면 높을수록 소리가 잘 더 많이 들어가는 거고요. gain이 낮을수록 마이크가 받아들이는 소리가 좀 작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패턴이라고 해서 네 가지 패턴의 조절 기능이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약간 비슷한 기능인데, 첫 번째는 스테레오라고 해서 좌우, 앞뒤 이런 식으로 소리를 받아들이는 기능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골고루 약간 회의실 같은 데서 다 같이 마이크를 사용할 때 전 방향에서 들어오는 소리를 다 골고루 녹음을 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세 번째는 이 여기가 지금 뒷면인데 앞면에서 들리는 소리 위주로 녹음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네 번째는 앞쪽과 뒤쪽에서 나는 소리, 서로 마주보면서 마이크 녹음할 때 쓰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 번, 세 번째 거 앞쪽에서만 들리는 소리로 녹음하는 기능을 사용하겠죠. 그리고 얘는 제품 구성이 이렇게 선반이 이렇게 있고요. 얘를 나사를 풀러 가지고 얘를 이렇게 이동 움직일 수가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 빼서 어, arm stand, 마이크를 이렇게 스탠드처럼 길게 연결해서 공중에 이렇게 매다는 식으로 설치를 하면 아무래도 책상을 치거나 할 때 마이크가 울리지 않겠죠. 지금 아직 배송이 안 됐는데 저도 arm stand를 구입했고, 참고로 얘는 이 아래쪽에 있는 arm stand에 매다는 요 홀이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홀을 가지고 있는 블루예티 같은 마이크, 보통 일 센티미터 정도의 홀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얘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홀을 가지고 있는 마이크예요. 그래서 arm stand 같은 걸 구입을 하실 때, 어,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 마이크를 매달 수 있는 뭐 조인트라든가 이런 게 있는지 확인을 하셔서 arm stand를 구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확인을 안 하고 구입을 해서 조인트도 별도로 따로 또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는 요 잭이 들어있고요. 꽤 긴 편입니다. 잭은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arm stand를 사용하면서 비교적 깔끔하게 선 정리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얘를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얘는 팝 필터라고 하는데, 소-, 팝팝 하는 소리가 <laughs> 보통 마이크 들어가면 팡팡 터지잖아요. 그런 소리를 방지해주는, 소리를 약간 퍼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필터죠.
네, 자 이제 블루에티의 유에스비 케이블을 컴퓨터에 꽂아서 블루에티를 컴퓨터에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요. 아까 좀 전에 제가 사용했던 씨엠 칠공일공하고 비교해 봤을 때 소리가 약간 더 날카롭게 들리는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아까 그 마이크가 좀 더 따뜻한 느낌의 목소리가 나는 것 같고, 얘는 좀 약간 날카롭게 녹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블루에티에 내장되어 있는 gain 값과 이 윈도우에서 설정하는 마이크 볼륨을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로 맞춰놨고요. 둘 다 지금 그 상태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녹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컴퓨터에 연결을 하면 이렇게 예티 스테레오 마이크로폰 이렇게 장치가 설치가 되고요. 얘는 특이하게 아까 보셨던 에이지씨 증폭기 소프트웨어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마이크 자체의 gain이라는 마이크 증폭 게이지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에서는 필요가 없어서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단지 마이크 볼륨만 조절할 수가 있고요. 볼륨을 높이고 볼륨을 줄임에 따라서 소리가 점점 점점 달라지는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뒤에 있는 gain 값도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gain 값을 최대한 낮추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점점 작아지고, gain 값을 높이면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지지만 좀 더 잡음이랄까? 소리가 안 좋게 들리겠죠. 그래서 저는 gain 값을 절반에서 조금만 더 높여서 설정을 할 예정이고요. 아무 소리도 안 나는 동안에 화이트 노이즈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아까랑 비교해 보시죠. 요게 블루에티를 사용해서 아무 소리도 안 냈을 때의 상태고요. 아까 전에 씨엠 칠공일공 사용했을 때 아무 소리도 안 냈을 때 소리는 이렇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좀 더 이 마이크 블루에티가 좀 더 편안한가요? 네, 앞으로는 이 마이크를 사용해서 방송도 하고 녹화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크를 사려고 좀 고민을 좀 하다가 지난번에 방송하면서 그냥 질러버렸는데, 음, 소리가 조금 너무 심하게 민감하게 들어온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제가 기침하는 소리 막 이런 것도 다 들어갈 거, 너무 크게 들어갈 것 같고 좀 조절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최적 세팅을 맞춰봐야겠네요. 네, 지금까지 씨엠 칠공일공 기존에 사용하던 마이크와 새로 구입한 블루에티 마이크 비교해봤고요. 블루에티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더 크다면 이 gain 값을 낮춰서 주변의 잡음을 좀 더 안 들어가게 하면 좋을 텐데, 목소리가 크지 않아서 gain 값을 높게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 좀 걱정이 있네요. 기침 소리도 막 다 들어가고 할 텐데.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뿅!